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참 예수님,
찬미 예수님.
또 신창에서 오신 분이야 뭐 그런가 보다 하는데 또 다른 데서 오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성경 생각은 지금까지 몇 번 안 되는데 강론은 항상 준비는 하도 뭐 이렇게 하진 않습니다만 오늘은 이렇게 했으면 해서 그냥 낭독하는 투로 하겠습니다. 네, 얼마 전 우리는 성탄 대축일을 지냈습니다. 그 예수님의 오심을 알려주시면서 천사가 목동들에게 하신 말씀을 생각하게 되는데, 두려워하지 마라. 보라, 나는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에게 전한다 한 그런 말씀을 전했고, 그리고 또 더 말씀도 하셨는데, 이어서 우리에게 평화와 참된 희망을 주기 위해 이 세상에 오신 아기 예수님을 우리는 기쁘게 맞아들였습니다. 참으로 분쟁과 절망이 있는 곳에 평화와 희망을 심어주기 위해 오신 것입니다. 폭정에 시달리고 가난에 찌들고 온갖 비리와 폭력과 멸시 속에 시달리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와 사랑을 그리고 또 희망을 심어주시기 위해 오신 것입니다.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런 예수님을 받아들이기만 한다면 참으로 기쁨에 넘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또 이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드리지 않을 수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세상은 하느님의 뜻과는 반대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특히 근래에 이르러서는 전에 별로 듣지 못하던 낱말을 자주 듣게 되는데 그것이 소통이라는 말이 바로 그걸 겁니다. 살아가는 데는 참으로 만남이 있어야 되고 만남이 있으면은 대화도 있어야 됩니다. 부부간에도 그렇고 친구 간에도 그렇고 또 부모와 자녀 간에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이웃하고도 마찬가지로 대화가 있어야 됩니다. 만일에 대화가 없으면은 모든 게 다 파괴될 수밖에 없습니다. 가정이 파괴되고 마을이 분열될 수밖에 없고 정치권이 파괴되고 더 나아가서는 그 나라도 망해버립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 우리에게 첫 번째 하신 말씀이 평화와 평화가 너희와 함께, 그런 다음에 또 다른 대목에 이르러서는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 주면 그가 용서를 받을 것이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요즘 지나친 개인주의, 집단 이기주의, 또 개인적인 온갖 탐욕 이런 것들이 극에 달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더군다나 정치권에 있는 사람들은 국민을 거론하면서 자기들의 주장이 옳다고만 큰 소리 치고 있는 그런 세상입니다. 대화가 완전히 끊긴 겁니다. 저 거짓과 싸움만이 판을 치고 있고 온갖 욕설이 난무하고 주먹이 날아가고 그리고 전쟁도 불사하겠다고 하는 그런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북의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우리도 핵을 개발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그런 정치인들도 있는 겁니다. 이북이 저러고 있으니 망해버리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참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실천교신전 경찰청장 박찬종이라고 합니다. 지금 신주민과 차량분께서는 공사장 및 소아과 출입하지 마시고 트랙터에서 트랙을 방문하십시오.
그렇게 생각한다면은 이 나라도 마찬가지로 망해버렸으면 좋겠다는 사람이 아마 다른 데도 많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신주민과 관계자분께서는 트랙터에서 출입하는 바랍니다. 차량이 안내하고 있습니다. 너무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십시오.
그렇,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두에게 평화를 심어줄 수 있어야 되겠고, 그리고 진정한 평화를 누리려면 이제 오신 예수님의 모습에서 배워야만 합니다. 평화를 심어주기 위해서는 모두가 다 사랑의 마음을 가져야 할 것이고, 그리고 또 그에 앞서 자신을 비우고 용서를 해주고 이웃을 받아들이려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경찰청장 김태용이라고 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세례자 요한이 말씀하신 것처럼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리기에도 합당치 않다고 하는 더없이 겸손한 마음, 존경의 마음, 사랑의 마음을 갖고 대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실종자분과 공사장 및 소아과 출입을 막고 트랙터에서 차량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출입하는 차를 방해하게 되면 형법 삼백십팔 조 업무방해 혐의에 해당이 될 수 있습니다. 아울러 그 차량이 통해는 있습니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을 때 이 세상에 평화가 오고 동시에 구세주로 오신 예수님을 받아들이게 되는 겁니다.
차량이 안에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모두 세례자 요한의 사명을 본받고 따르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나는 이사야 예언자가 말한 대로, 세례자 요한이 하신 말씀이 나는 이사야 예언자가 말한 대로 너희는 주님의 길을 곧게 내라 하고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다 하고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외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외치려면 우리가 보다 더 사랑의 마음을 가져야 되고 평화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런 마음, 또 그러기에 앞서 보다 더 겸손한 마음, 이웃을 이해하고 인정하고 받아들이려는 그런 마음도 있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서울경찰청 경찰입니다. 박창민이라고 합니다. 지금 시민분과 차량분들께서는 공사장의 소화기 출입구를 막고 트랙터에서 차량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네, 트랙터에서 출입을 방해하지 마시고 또 안전한 곳으로 이동해 주십시오. 과속 안장이 되게 되시면 차량이 통해되는 교통사고 위험도 있습니다.
이해와 용서와 포용, 이 세상은 그런 것보다 전쟁 무기만이 평화를 보장한다고 주장하는 이 세상, 이 나라에 주님께서 오실 수 있도록 주님의 길을 곧게 내도록 우리가 앞장서고 또 외쳐야 하겠습니다.
인사해 주십시오.
오늘 우리는 새 벽두의 평화를 기원하는 미사를 봉헌하고 있습니다. 이 한 해가 주님이 보시기에 참으로 좋은 세상, 인간과 자연 모든 것이 평화를 이루는 아름다운 세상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이 미사를 봉헌하도록 합시다.
아멘.
그리고 올 한 해 여러분의 가정과 삶의 현장에 평화의 은총이 가득하고 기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우심을 청하며 이 미사를 봉헌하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 해군기지 관계로 해서 고통을 겪고 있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도 주님의 많은 사랑과 축복과 평화가 있기를 기원하면서 미사 봉헌합시다.
아멘.
이제부터 성찬 제사가 거행됩니다.
아멘.
봉헌.